준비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다음으로 태경 김균환 남양주 칠 지역 사무차장님 참석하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
다음은 청로 김창근 칠 지역 지역대표께서 총재님 약력을 소개해 주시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. 네, 오늘 어, 남양주 로타리의 우리 총재님께서 어, 공식 방문하셨는데 아주 얼마나 빡세게 하셨는데 거의 아주 시간을 다 채우셔서 아주 <laughs> 오셨어요. 그래서 오늘 에, 저도 상당히 좀 긴장되어 있습니다. 제 대표로서도 어, 총재님께서 어느 말씀을 하실런지. 근데 오늘 보니까 지금 백 퍼센트라고 말씀하셨는데 백 퍼센트 다 참석하신 것 같아요.
이백 들어왔어요?
이백 퍼센트. 근데 정말 저는 지역대표로서 아주 가슴이 너무 뿌듯합니다. 가슴 벅차고 우리 지역 이 클럽이 이렇게 총재 공, 공식 방문에 백 퍼센트 참석한다는 게 이게 세계적으로 정말 있을까 말까 하는 일이 벌어진 것 같아요. 자, 백, 백 퍼센트 회원 오신 것 같은데?
네.
예, 맞잖아요.
네. 왔어요?
아, 남았어요.
한 분 남았어요. 이제 이제 한 분 남았어요.
백 퍼센트 채울 겁니다.
네. 네, 오늘 네, 남양주 이기호 어, 회장님 축하드립니다. 네, 정말 축하드리고 역시 몸값 하시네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총재님 이, 이 프로필이 워낙 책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광범위하시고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예, 프로필을 소개 올릴까 합니다. 예, 이천십구 다시 이십 년 액션 스타팀을 힘차게 이끌어가고 계시는 유담 신혜진 총재님의 프로필을 예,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로타리 경력으로는 천구백구십구 년 이천 설봉 로타리 클럽 예, 회원으로 입회하셔가지고 이천십, 이천 년 이천일 년 예, 이천 설봉 로타리 클럽 제십일 대 회장을 역임하셨습니다. 이천삼 년